상대적으로 철도망이 느슨했던 서해안 지역에 새롭게 복선 전철이 놓입니다.
부천, 시흥, 안산에서 시작됩니다. 소사, 원시, 복선전철로 인해 달라질 여러분의 미래, 지금부터 시작됩니다.
높은 이직률과 살인적인 교대 근무 시간, 타 기관보다 현저히 낮은 임금.
이익만 창출하기 위해 설립된 자회사, 자회사에서
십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삼백이십오억이라는 돈을 가져가기 위해
시다. 투쟁 없이 쟁취 없다.
분명히 그 승리가 여러분들한테 다가갈 것입니다.
대구 지하철 노조 동지들과 함께 연대하고 투쟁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힘내서 투쟁하십시오. 투쟁!
지지 그리고 지원, 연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동지들 반드시 승리합시다.
승리하고 그 승리의 희망을 현장에 만들어나가는 투쟁 함께하겠습니다. 힘차게 투쟁합시다. 투쟁!
여러분들이 희망이고 현장에 희망을 만드는 분들입니다. 그 희망을 만드는 투쟁에 함께하겠습니다. 투쟁!
사만 삼천의 전국의 철도 지하철 노조 조합원들이 분들의 투쟁을 지지하고 승리하는 그날까지 연대하겠습니다. 투쟁!